삼성전자가 폴더블폰 시장에서의 리더십을 굳히기 위한 행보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연내 출시를 예고한 트라이폴드폰은 기존 Z폴드 시리즈보다 한층 진화한 삼 단 접이식 스마트폰으로 폴더블 시장의 기술 격차를 다시 벌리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. 시장 조사기관 아이디씨에 따르면 삼성의 폴더블폰 점유율은 한때 팔십 퍼센트에 달했지만 지난해에는 삼십삼 퍼센트로 주저앉았습니다. 화웨이, 모토로라, 아너 등 후발주자들의 추격이 본격화된 가운데 애플 역시 폴더블 아이폰 개발에 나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노태문 삼성전자 디엑스 부문장 직무대행, 폴더블폰이 주류 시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경쟁이 필요하며 그 혜택은 결국 소비자에게 돌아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또 하나의 주목할 제품은 엑스알 헤드셋 프로젝트 무한. 삼성은 구글, 퀄컴과 협업해 개발 중인 이 제품을 연내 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애플과 메타가 각축을 벌이고 있는 글로벌 혼합 현실 시장에서의 경쟁도 본격화될 전망입니다. 노 사장은 에이아이 대중화 계획도 밝혔습니다. 지난해 이억 대 기기에 적용한 갤럭시 에이아이 업데이트를 올해는 사억 대 이상으로 확대하며 프리미엄 기기뿐만 아니라 중저가 모델까지 에이아이 기능을 지원하겠다는 방침입니다. 에이아이 시대에도 스마트폰이 중심 기기가 될 것이라는 전망도 내놨습니다. 스마트폰이 보유한 이용자 데이터와 다양한 센서는 에이아이 생태계의 허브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혁신으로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. 업계의 거센 추격, 에이아이의 물결, 새로운 디바이스 경쟁 속에서 삼성이 과연 또 한 번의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